우리가 반려견 놀이터에 가면 그 반려견을 불렀을 때 제깍제깍 우리 보호자님께 왔으면 하는데 잘 오지 않는 친구들 있죠. 그리고 줄을 매고 이제 놀이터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 그 안에서 노는 상황이 재밌다 보니까 막 나 잡아봐라 이렇게 막 도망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보호자님들은 이런 줄을 가지고 반려견을 쫓아다니고 결국에는 막 십 분, 이십 분 실랑이 벌이다가 겨우겨우 차서 운동장 밖으로 나가는 어, 그런 모습들도 있죠. 가끔, 어, 가끔 있죠. 그래서 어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예전에 했던 이제 교육 방식인데, 그 반려견 놀이터 같은 데 가면 어, 콜사인의 보호자한테 돌아오고, 그리고 다시 어, 또 풀어주는, 어, 운동장에서 또 놀게 하고, 그리고 다시 줄을 체결하고 간식 주고 또 놀게 하는. 보통은 보호자님들이 이렇게 줄을 체결하면 놀이터에서 놀다가 반려견을 줄을 체결하면 밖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나가면 반려견이 나중에 그 인과관계를 알기 때문에 줄을 체결하고 간식을 주고 다시 줄을 풀고 놀게 하는 거죠. 또 수시로 이런 상황을 연출하는 거예요. 반려견이 또 개들하고 놀다가 뭐 저쪽에 슉 간다고 쳐볼게요. 슉. 자, 네. 갔을 때 데우스! 네, 이렇게 오면 옳지 해서 반려견이 오면 줄을 체결하고, 그리고 나서 보상을 해주고, 예, 그리고 또 줄을 풀어주는 거죠. 예, 그래서 또 놀게 해주고, 뭐 요런 방식으로 하다 보면 보호자가 불렀을 때 돌아오면 또 간식도 얻어먹고 다시 또 놀이터에서 놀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 상황에서 줄만 체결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데우스 이렇게 왔을 때 옳지 줄을 체결해주고, 어쩔 때는 칭찬만 해주고, 예, 칭찬만 해주고 다시 풀러서 개들하고 놀게 해주고, 매번 간식을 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돌아오면 보상이 있다라는 거, 어떤 보상이 있을지 모르게끔만 해주는 거죠. 간식이 주어질지, 칭찬이 주어질지, 뭐 그냥 아이 컨택이 주어질지, 어, 아니면 스킨십이 주어질지. 그래서 줄은 중간중간에 한번 체결만 해줬다가 해제만 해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교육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반려견이 보호자가 불렀을 때, 보호자가 줄을 체결하려고 할 때, 아, 이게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보상을 해주고 다시 놀게 해주는 건지 모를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은 반려견이 보호자의 부름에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. 이렇게 교육을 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놀이터에서 반려견을 막 줄을 채우려고 쫓아다니는 이런 상황들이 어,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. 또 이런 상황에서도 줄을 체결을 해주고, 그렇지 해주고, 또 간식을 조금 주고, 놀게 해주고, 뭐 만약에 내 개가 두 마리다 그러면 이 친구도 어, 하면 되겠죠. 줄을 체결하고 간식을 주세요. 줄을 체결하고 간식을 주고 또 풀어주고. 그러면은 반려견이 줄이 내 목에 체결이 되는 순간 도망가려고 하지 않고 어, 오히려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블루, 이 친구도 똑같이 자, 체결을 하고 그 다음에 간식은 네, 체결하고 준다는 거. 자, 이 리드줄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에 넣고 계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사선으로 뭐 메고 계셔도 괜찮아요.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메고 있으면 어, 리콜 훈련할 때 줄을 체결했다가 다시 해제하는 이런 상황들을 자주자주 어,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. 쉿, 쯧, 야, 쯧, 오케이. 데우스, 히어. 자, 쯧. 그렇지. 그렇지. 야. 데우스, 히어. 야, 쯧.